안녕하십니까. 시민강사 김훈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나의 첫 블로그 쓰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블로그라고 하는 것이 젊은 사람들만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이 블로그를 젊은 사람뿐만 아니라 이렇게 주름지고 경륜이 있는 손을 가진 우리들도 블로그를 쓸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핸드폰을 가지고 저와 함께 블로그를, 첫 블로그를 어떻게 핸드폰만 가지고 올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축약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핸드폰에서 네이버에서 네이버 블로그를 치고 네이버 블로그에서 딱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여기 있는 훈이 부동산 이야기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뭐냐면은 블로그의 채널 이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보게 되면은 본인의 아이디로 되어 있을 건데 채널 이름이라고 그러고, 이번에는 여기 연필을 누르든지 메뉴에서 글쓰기 선택을 하든지 해갖고 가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면은 여기와 같이 글쓰기 해가지고 이런 부분이 나오거든요. 이 부분에 입력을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여기를 누르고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부천시 아고라 시민 강사 교육 수강하고 적으면 되는데 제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블로그의 글이 제목이 여기에 되는 것이고, 두 번째 밑에 그냥 쭉 적으면은 이것이 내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래 가지고 나중에 등록을 하게 되면은 요 부분이 여러분들의 블로그에 누구나 볼 수 있는 블로그 상태로 올라가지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사진을 붙이고 싶다. 그러면 사진을 가져와 가지고 거기서 선택을 하면 그 사진도 여기에 자동으로 같이 올라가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것을 해가지고 우리가 세 번째는 등록. 그러니까 처음에는 제목을 쓰고, 두 번째는 내용을 쓰고, 내용 쓰고 난 다음에 사진을 첨부할 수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부천시 아고라 시민 강사 교육. 오늘은 여기 쓴 부분이 여기 그대로 나오게 되면 수업한 내가 선택한 사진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스텝이 일, 이, 삼, 사, 오, 육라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오늘 저하고 수업 전에는 시작 못한 이 입장에 있었지만은 지금은 저와 함께 가장 힘든 첫 단계를 시작을 했거든요. 자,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한번 시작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쉽게 쉽게 스텝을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의 첫 스텝에 축하드리며 다음에 같이 그 다음 단계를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하기를 바라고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